자, 우리 YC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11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또 이제 24년의 마지막 12월을 또 준비해야 될 때가 됐네요. 이 12월은요, 정말 이제 25년 또 긍정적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또 징검다리 역할을 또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 좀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뭐 구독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장, 와, 그냥 뭐 진짜 그야말로 뭐 처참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외에는 뭐 별다른 표현 방법이 생각이 안 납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꾸준히 저가에서 바닥에서 모아가려고 하는 좀 그런 의지를 여러분들도 반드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YC 5.24% 하락이 좀 진행이 됐는데, 결국은 이제 이전에 이 저점을 다시 한번 좀 이탈하는 요런 흐름이 좀 진행이 됐어요. 그죠? 진행이 됐습니다. 일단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이 8,000원 선 지금 보고 있습니다. 8,000원 선. 그래서 지금 요러한 삼각수렴의 끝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폴링 웨지 패턴 요렇게 갈 것이냐, 지금 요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교차점은 여기서 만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그죠? 8,000원 선에서. 그래서 이 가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위쪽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꽤나 계실 것 같은데, 추가 매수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자, 요 가격까지는 좀 기다려 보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점점 좀 요렇게 가는 요런 이제 흐름들 예상을 해야 되고, 결국은 교차점이 지금 8,000원 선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반드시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도달을 할 것인지, 그리고 나서 당연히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반등이 나와주는지, 그리고 나서 요 상단 요 추세를 돌파를 하는지, 이 여부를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 나가야 한다. 뭐 제가 뭐 늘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 뭐 영상 꾸준히 보시면 되겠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뭐 반도체 섹터의 가장 지금 큰 불안 요소는 바로 미국이에요. 대중 수출 규제, 지금 바이든 행정부 이제 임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추가적인 규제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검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죠. 뭐 고사양 HBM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로서는 5세대죠. 바로 HBM3E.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고사양이라고 한다면 이제 12단, 16단, 뭐 20단, 그리고 앞으로 또 HBM 뭐 6세대 뭐 이런 쪽으로도 추가적인 수출 규제가 진행이 될 것인지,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영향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 사실 근데 엔비디아나 AMD 뭐 이런 기업들도요, 이 중국 쪽의 이 수출로 인한 매출이 영향이 상당히 좀 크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불안 요소로 작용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반도체법에 대한 이 보조금 지급은 적절하지 못하다 라고 언급하고 있죠. 재검토를 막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이 수출에 대한 약화, 그리고 대중 수출 규제, 트럼프의 보조금 또 축소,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지금 반도체 섹터뿐만 아니라 2차 전지 전체적인 증시 자체가 두드려 맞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가 있겠고, 이제 유럽 증시 쪽에서는 오히려 좀 반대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규제는 예상 외로 심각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clears throat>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우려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 뭐 AI의 경우에는요, 그동안에 이 돈 먹는 하마, 그러니까 결국은 막대한 지금 뭐 전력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운영 비용들이 지금 많이 잡아먹었던 그런 AI였는데 이제는 캐시카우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1년 새에 AI 앱이 1,800개가 급증을 하면서 전체 지금 뭐 6,960개까지 늘어났다라고 집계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최근 1년 동안 다운로드 횟수만 35억 회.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인구가 80억이 조금 넘어가는 지금 이러한 상황을 고려한다면 엄청나게 지금 높은 거의 뭐 50% 정도에 달하는 지금 이러한 이제 AI 사용자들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AI 시장의 규모는 점점 증가하게 될 것이다. 1155조까지도 지금 관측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뭐 2차전지 쪽 우리나라 배터리셀 3사의 수주 잔고가 1500조 그 이상을 넘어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나 AI 시장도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기업 간의 경쟁 역시도 더욱 치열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하자고요. 결국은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의 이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면 결국은 이제 AI 칩을 만들어야 하는 AMD, 엔비디아 답이 있습니까? 어차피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미국에 뭐 마이크론이 있긴 합니다만 이 마이크론이 혼자서 다 할 수 있습니까? 못한단 말이에요. 결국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메모리를 갖다 써야 하는 상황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고, 지금 HBM을 주도하고 있는 SK 하이닉스지만 삼성전자 역시도 지금 반전을 이뤄내야 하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히 반전을 만들어 줄 것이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이제 테슬라도 고객사로 확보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러한 모멘텀도 지금 여전히 유효하잖아요. HBM 6세대, HBM4를 공급해달라, 이렇게 직접적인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삼성이 될 것이냐 SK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죠. 여전히 모멘텀은 유효한 상황이다 라고 보셔야 되고, 결국은 이제 수율을 반드시 잡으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도 수율이 엉망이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라는 겁니다. 수율 1%에 정말 수백억이 좌지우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율을 잡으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은 뭐가 중요해? 검사 장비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 HBM 검사 장비 이제 1호기를 출하했어요. 이제 1호기를. 그죠? 앞으로 2호기, 3호기, 4호기 지속적인 장비에 대한 수주는 저는 증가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강조드리는 이러한 흐름들이 잘 들어맞는지를 꾸준하게 좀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8,000원 선에서 교차가 돼요. 그러니까 이 8,000원 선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다. 이거 이탈시키잖아요? 포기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뭐 포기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하락은 여기까지 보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사실상 다시 예전의 주가로 돌아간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은 아예 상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요 고점 라인, 그죠? 고점 라인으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줄 것이냐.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이러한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으니까 결국 8,000원 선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앞으로의 뭐 매매 전략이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좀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010-5938-3031 YC라고 문자 메시지 한 번씩 또 남겨놓으시면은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어제 정보방에서 잡아드렸던 요 노을 종목 제가 매도가 얼마 잡아드렸죠? 3,000원 돌파 시에는 3,500원 정확하게 제가 어제 오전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럼 증명을 또 해야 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을이에요. 오늘 최고 몇 퍼센트? 자, 일단 3,610원까지 올라와 주면서 17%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 줬어요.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3,000원 이상 상한가 올라왔고 돌파 나오면 3,500원까지 정확하게 돌파해주면서 이틀 동안 45%가 넘는 수익이 달성됐습니다. 작은 수익 아니잖아요. 이틀 동안에 100만원 투자하신 분들은 45만원 번 거예요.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정보방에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종목을 공유해드렸어요. 11월 29일 모나리자 오전에 공유해드렸습니다. 지금 중국 생리대가요, 품질이 엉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이 해외 브랜드 생리대를 또 대량 구매하고 지금 난리가 났대요. 자, 그래서 매수가 2,800원 이하, 매도가는 3,300원 이상 이렇게 좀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손절가도 확실하게 잡아드렸어요. 자, 그럼 모나리자를 또 한번 보여드리면, 자, 모나리자 오늘 시초가가 2,810원이었는데 2,765원까지 슬 빠져내려왔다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당일 최고 28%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확실하게 3,300원 이상 달성이 됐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1분봉인데 3,300원 목표가 이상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일 최고 28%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잡으신 분들 20% 이상 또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제 정보방에 안 들어오셨다, 뭐 꾸준하게 실시간으로 브리핑도 해드리면서 정말 이 단기 수익 확실하게 좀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단기 내가 꾸준하게 빠르게 좀 수익을 쌓아 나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욕심을 좀 가지시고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21선 아래쪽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자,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이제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요, 제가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정말 이 단기적인 수익 꾸준하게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제 내년 상반기 쪽도 중장기 또 하나 들어갈 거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요거 이제 대박 종목 3배 이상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이 12월부터 또 오픈할 예정입니다. 자, 단기 급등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자, 이제 11월의 마지막이 끝나갑니다. 그죠? 어제 미국 증시는 휴장을 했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기 폐장합니다. 이 추수감사절 연휴로 인한 이제 미국 증시 휴장과 조기 폐장이 또 동시에 진행이 될 거예요. 자, 11월 잘 마무리를 해야 되고요. 이제 12월 이제 넘어가게 될 텐데, 뭐 줄줄이 이제 또 중요한 이러한 지표들이 또 발표가 될 예정이고, 역시 이제 이 고용이 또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죠? 미국의 12월 추가적인 금리 인하, 일단 뭐 지금 시간 기준으로는 어느 정도는 인하 쪽으로 무게감이 실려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지금 새로 고침 중이니까 자, 보시게 되면은 뭐 6대4 비율 정도, 지금 금리 인하 쪽으로 조금 더 무게감이 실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가 쉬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이제 뭐 전형적인 또 금요일 시장답게 또 빠지는 모습이네요. 최근에도 좀 올라와 주더니만 다시 반납하고 있는 지금 이런 모양새입니다. 일단 뭐 굳이 이유를 좀 꼽자면 어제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했죠. 그래서 연준 금리 인하를 시작할 당시에 이 사후적 금리 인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증시의 악재가 될 것이고, 선제적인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증시의 호재다. 이런 양면성을 가지고 계속 논쟁을 벌였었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뭐 사후적 인하로 해석하려고 하는 지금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부분들. 그래서 국내에 또 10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 설비 투자가 동반 다 약세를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죠? 평소 같았으면은 이제 국내 지표의 주식시장 반응을 별로 안 했었을 텐데, 이 어제 진행됐던 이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부정적인 해석이 아무래도 증시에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여기에 지금 상법 개정도 역시나 난항 중에 있다라는 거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확실하게 좀 개정이 돼야 되는데, 그죠? 일단 뭐 엔화가 최근에 또 다시 한번 강세가 지금 또 진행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뭐 환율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엔달러가 지금 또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고, 달러 역시도 여전히 1300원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아무쪼록 이제 앞으로 이 밸류업에 대한 어떤 공시 역시도요, 속도를 더 빠르게 가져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까지 100개 기업이 발표를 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밸류업에 대한 확실한 부분들과 이제 상법 개정과 금투세 폐지, 그리고 이제 가상 그 화폐 쪽 시장 그 과세 같은 경우에는 26년부터 뭐 시행하겠다. 지금 뭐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내년에 3월에 또 있을 이 공매도 제도 개선의 시행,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확실하게 좀 진행이 돼서 이제 사실상 뭐 그동안에 뭐 못 올랐잖아요. 그죠? 올라갈 만하면 또 떨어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바닥 구간에서 잘 지지가 나올 때 잡아 놓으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분명하게 좀 큰 수익을 앞으로는 좀 꾸준하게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오르지 못했던 우리나라 주식시장 다시 이제 오를 수 있도록 정부에서도 확실하게 정책 지원도 하고 밸류업도 하고 상법도 개정하고 금투세도 확실하게 폐지하고 이렇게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 매일같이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기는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캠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